선생님, 이명, 귀 먹먹함, 저염식 하라던데요. 이명, 저염식. 저염식을 하게 되면 건강이 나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염식을 계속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또 그 아래쪽에 보면요. 이명에 비타민C가 효과가 있을까요? 이명도 먹으면 좋아지나요? 비타민C가 귀의 이명에도 도움이 될까요? 귀의 신경 어지럼증에 도움이 될지 궁금합니다. 이명 때문에 짜게 먹지 말라는데 소금을 섭취해야 하나요? 얼마 정도 섭취해야 하나요? 이렇게 이명에 대한 관심도는 굉장히 높은데 이명에 대해서 누구도 시원하게 대답을 못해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더라. 이명과 비타민C, 그 다음에 염분 이런 것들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왜 있는가, 이명이 발생하느냐 추측해서 이렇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 전부 다 통틀어서 간단하게 한마디로 말하면 건강하냐 안 건강하냐 이런 얘기인데 이 안에서 핵심적인 내용 뭐냐면 근육하고 혈관하고 혈액하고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를 좀 찾아보면 이명의 종류와 증상, 자, 주관적인 이명이 있고 객관적인 이명이 있는데 주관적인 경우에 경추 뼈의 문제죠. 그 다음에 목 근육의 이상, 또 근육과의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객관적 이명에서는 박동성 이명, 박동은 뭐냐면은 심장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심장은 근육과 관련이 되어져 있죠. 심장 근육이니까요. 그 다음에 혈관성, 혈관에 문제가 있을 때 또 일어난다. 그 다음에 정맥성 잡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동맥, 혈관에 관한 이야기죠. 혈액 내하고도 분명히 저는 관련이 있다. 그 다음에 근육성, 구개근, 턱을 움직이게 하는 근육의 문제. 지금 여기서는 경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경련은 신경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증이강내 근육 경련, 이거는 귀 속에서의 근육이고 근육의 경련에 관한 이야기고 경련은 신경하고 관련이 있다. 그래서 신경, 근육, 혈관, 그 다음에 혈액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어졌을 때 문제가 일어난다? 예, 건강한 정도가 나빠지면 그렇다. 건강하도록 해야 된다. 뭐 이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엄청 많죠. 건강도가 떨어지면 더 이명이 심하고 건강해지면 이명도가 괜찮아지기도 하고 또 괜찮았다가 또 생기기도 하고 몸의 건강도는 항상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 이상으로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 내려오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수준 이상으로 만들어 놓는 방법은 내 몸의 전체적인 건강도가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고, 이러려면 기본에 충실한 몸을 건강을 만들어 놔야 된다. 뭘 해야 기본에 충실해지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건데요. 뭐 관리를 해야 되는 대상은 조직, 장기, 동맥혈, 정맥혈, 뼈, 림프, 근육, 신경, 세포 대사가 잘 돼야 된다. 누가 모릅니까 이거? 네, 다 알죠. 근데 이거 다 건강하게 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오로지 약만 먹으라 그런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이명이 일어나고 있으신 분들 물 제대로 잘 마시고 계십니까? 확실하게 마시고 계십니까? 물은 우리 몸의 기능에 있어서 체온을 유지를 시켜준다. 영양이나 노폐물을 운반을 해서 노폐물을 제거를 해준다. 이래야 혈관, 혈액이 튼튼해지죠. 그 다음에 당질, 단백질, 그 다음에 지방, 이런 것들이 생화학 반응이 잘 되도록 해주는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다. 그래서 잘 마셔야 된다. 얼마나 마셔야 되느냐? 2.5리터 정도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요, 음식에 들어있는 것까지 전부 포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거는 보통 1.6리터가 소변이나 변으로 빠져나가고 0.9리터 정도가 호흡이나 땀으로 빠져나간다. 그래서 2.5리터 정도 나간다. 체중, 키 이런 것하고도 관련이 있다라는 건데요. 어쨌든 물 열심히 챙겨 먹어 보십시다. 근데요, 물만 많이 먹어서 될 일이 아니고요. 예, 염분, 미네랄 이런 것들도 같이 잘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염분과 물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한데 잘 알려주지 않는다. 어떻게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두 번째로 필요한 것, 산소가 필요한 겁니다. 산소 원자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점 찍어 놓은 걸 이걸 보고 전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공유되어져 있는 전자들이고 요거는 비공유, 공유되어지지 않은 전자. 산소에는 공유되어지지 않은 전자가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이나 있습니다. 이 전자가 우리 몸에 적혈구하고 달라붙도록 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 전자가 중요한 거죠. 산소가 우리 몸하고 다른 원소들, 다른 분자들에 비해서 반응을 잘하는 이유가 바로 이 공유되어진 전자쌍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전자는요, 엄청 중요한 거죠. 예, 전기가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안 돌아가듯이 우리 몸에서도 전기는 엄청 중요하다. 자, 산소는요, 대단한 기능과 효과를 발휘한다. 뇌를 활성화시킨다. 심폐기능을 향상시킨다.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린다. 혈압을 안정시킨다. 혈당을 관리한다. 피로를 회복하게 해준다. 스트레스, 불면증을 해소를 해준다. 아까 이명하고 관련이 다 있는 이야기죠. 혈관, 심장, 근육, 혈액, 혈압, 피로, 스트레스. 이거 전부 건강과 관련이 있고 이명과 관련이 있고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제대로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아무리 약을 먹고 무슨 짓을 해도 이명은 해결이 안 된다라는 그죠. 자, 산소는요, 이것 말고도 엄청 많은 기능들을 한다라는 건데요.
우리나라 사망 원인 1위 암. 2018년 신규 암 등록 환자 약 31만 명. 한 가족의 행복을 앗아가고 한 사람의 삶을 무너뜨리는 암. 암의 발생 원인은 무엇일까요?
인체의 어떤 세포라도 산소가 35% 감소하면 사멸하거나 암세포로 변할 수 있습니다. 즉 산소 결핍이 암 발생률을 높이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대기의 산소 농도는 약 21%, 세계 최고의 산소 농도를 자랑하는 아마존 열대우림은 23%, 7% 미만 시 사망에 이르게 되는 산소. 단 1%의 산소 차이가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 당신의 삶에, 당신의 미래에 산소가 필요합니다.
이렇듯 산소는 암하고도 관련이 있다. 자, 다음은요, 소금입니다. 소금. 왜 못 먹게 할까요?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저염식은 정말로 안 되는 이야기이고요. 적당하게 먹어줘야 된다. 우리 몸이 0.9%의 소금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 결정적인 거. 소금은 뭘 하는 전해질이다. 전기가 통하게 하는 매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몸에 전기가 통해야 된다. 소금이 있어야 전기가 통한다. 전기가 통해야 근육도 잘 움직이고 신경도 잘 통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 또 소금은 혈액과 관련이 있다. 세포 주위의 체액하고도 관련이 있다. 체액의 균형, 삼투압 이런 거하고도 관련이 있다. 또 체내의 수분하고도 관련이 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이명이 일어날 수 있고요. 소금이 부족해도 이명이 일어날 수 있다. 또 소금은 신경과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계속 이명은 신경과 근육과 혈관, 혈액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소금과 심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 몸속의 세포 속에도요, 체액, 우리 몸에 들어있는 물 속에서도 나트륨이 140mm몰 정도 들어있다. 여기 주변에 있는 마이너스 이온하고 다 합해서 계산을 또 해보면 소금 농도 0.9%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세포 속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세포 속에는 이 칼륨으로 140mm몰 정도 들어있고, 나머지 음이온하고 계산을 하면 여기도 0.9% 들어있습니다. 세포의 바깥, 세포의 속에도 0.9%의 염 농도를 유지를 하도록 되어져 있다. 자, 이게 유지가 되어져야 전기가 잘 통한다. 이 전기와 이명의 신경 전달하고 관련이 있다. 뇌세포가요, 전기가 서로 잘 통하지 않으면 누구랑? 네, 달팽이관이랑, 네, 그 다음에 이 뇌세포랑 서로 간에 전기 신호가 잘 통하지 않으면 뇌에도 이상한 변화가 일어난다. 그것 때문에 이명이 일어난다. 전기적인 문제로 인해서 결국 이명이 일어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전기가 잘 통하는 몸이냐, 신경 전달 잘 되는 몸이냐. 그래서 결국은 전기는 누가 만드느냐? 소금이다. 그래서요, 소금을 잘 챙겨 드시는 게 더 중요한 거고, 적당한 양을 먹어야 된다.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짜게 먹는 것도 좋지 않다. 저염식도 좋지 않다.
너무 안 먹는 건 절대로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비타민C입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도대체 왜 비타민C가 이렇게 중요하냐라는 건데요. 비타민C는 우리가 먹고 있는 밥, 밥 속에 들어있는 포도당, 그 포도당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거고, 우리 몸에서는 한 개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비타민C를 잘 챙겨 먹어야 된다. 그 이유가 비타민C는 항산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고요. 다른 항산화제들에 비해서 가장 값이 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왜 이런 걸 먹어야 되는지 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왜 비타민C하고 소금 먹으라 그러느냐? 자, 혈관과 관련이 있고 근육하고 관련이 있다. 자, 혈관에 항산화가 되어져야 되는 거죠. 비타민C가 항산화를 시켜서 혈관을 튼튼하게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근육을 잘 만들어야 되는 거죠. C가 있어야 이 콜라겐을 잘 만들고 콜라겐이 잘 만들어져야 근육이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비타민C 소금 소화를 잘 되게 해주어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잘 분해되어지고 그게 흡수가 잘 되어서 또 근육과 혈관을 튼튼하게 잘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왜 자꾸 나이가 들어가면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노화, 근육을 잃어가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요, 운동 열심히 해서 근육을 많이 만드는 거는 필수. 네, 이명을 어떻게 하려면은 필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즉 맥박 소리, 심장 뛰는 소리, 맥박, 심장과 관련되어져 있는 이야기죠. 심장도 근육이죠. 네, 혈액과 관련되어져 있죠. 비타민C, 소금, 혈관, 혈액, 근육 이런 걸 만드는데 기여를 하는 기초적인 원료가 되어진다. 달팽이관 내에 동맥, 혈관, 콜라겐이죠. 콜라겐, 비타민C가 만드는 거죠. 모세혈관, 네, 모세혈관, 이것도 혈관이죠. 그 다음에 경동맥, 네, 그 다음에 모세혈관, 혈액순환 장애, 네, 혈관과 혈액 문제죠. 그 다음에 귀 근육 수축, 이거 비타민C, 소금, 즉 근육이 잘 움직이려면 소금이 있어야 된다. 전기가 잘 통해야 근육이 잘 움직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염증, 비타민C 먹으면 염증 감소하죠. 빈혈, 철분결핍성 빈혈. 자, 비타민C하고 관련이 있죠. 철분을 얼마나 흡수해서 잘 가지고 갈 것인가. 기초 원료가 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 결국 타각적 이명 이런 것들 전부 내 몸이 어떻게 어느 정도 어떻게 건강하냐 이것과 관련이 되어져 있다. 또 자각적 이명도 잘 살펴보시면 청신경, 신경경로, 신경계통, 비정상적인 과민 반응, 이 신경과 무엇이 관련되어져 있죠? 소금, 비타민C, 마그네슘. 네, 비타민C, 소금, 마그네슘 관련 다 있죠? 스트레스, 비타민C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되어져 있죠? 스트레스가 쌓이면 쌓일수록 비타민C 소모량이 증가한다. 나중에 비타민C가 고갈되어지면 돌연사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영양결핍, 영양불균형 뭐 이런 것들이 불균형이 일어나고 결핍이 일어나도 문제가 생긴다. 즉 소금의 결핍이 생겨도 영양결핍, 영양불균형 생기니까 귀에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소금 먹지 마라 얘기는 귀에 이명이 생기도록 해라, 이 얘기입니다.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여러분들은 듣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게 이런 것들 열심히 챙겨 먹어보고, 또 공기, 산소 잘 들어가도록 하고, 물 잘 마셔보고, 그 다음에 근육도 좀 만들어보고, 이렇게 했는데도 잘 안 된다. 그때 약 먹고 뭐 먹고 뭔가 해봐도 늦지 않다라는 건데요. 뭐 순서를 뒤바꿔도 사실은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이 기초적인 물, 공기, 그 다음에 소금, 비타민C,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없이 부족할 몸을 가지고 이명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 그거는 해결이 되지 않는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는 게 옳다. 그거 외에도요, 또 열심히 챙겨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오메가3, 유산균, 키토산, 고열소금, 소화효소제, 요런 것들 좀 더 챙겨 드시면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드셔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저의 기쁨입니다. 고맙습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